영아야, 여기야, 여기.
아, 어, 미안. 내가 너무 늦었지. 오늘 식당에 손님이 너무 많아서 알바가 평소보다 늦게 끝났어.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너 힘들게 사는 거 누구보다 내가 제일 잘 아는데 내가 이해해줘야지.
아, 고마워.
영아야, 이거.
어? 이게 뭐야?
나 얼마 전에 일본 다녀왔잖아. 선물.
어? 정말? 아, 고마워. 빵인가 보네. 잘 먹을게.
그런데 영아야, 너는 여행 안 가?
어? 나? 아, 어. 나는 알바해서 생활비 모아야 돼.
에? 생활비? 부모님이 생활비 안 대주셔?
어? 어.
왜?
아, 사실 우리 집안 사정이 그렇게 좋지 못해서 생활비 내가 벌어서 써야 돼. <laughs>
헐, 그랬구나. 아, 그러면 너 악착같이 공부했던 것도 다 장학금 받으려고 그랬던 거야?
어? 어, 그렇지 뭐.
헐, 너 그러면 대학교 와서 방학 때 여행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어? 어. <laughs>
야, 너 이러면 안 돼.
어? 뭘?
야, 여행 같은 거 다 젊을 때 가보는 거지. 언제 가보냐? 그리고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데 자소서나 이런 것도 다 이제는 경험을 적는 거야. 옛날처럼 학교에서 무슨 활동을 했고 인턴 생활 어쩌고를 적어내는 건 다 옛날에 하는 거고 어떤 새로운 경험을 했는지 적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아, 그래.
어! 야, 너 설마 여태까지 해외여행 한 번도 안 가본 건 아니지?
어, 한 번도 안 가봤는데?
<laughs> 야, 진짜야?
어.
야, 나 해외여행 한 번도 안 가본 애 처음 봐. 영아야, 너 왜 살아?
뭐?
아니, 네 인생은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장학금 놓치면 안 되니까 늘 밤새가면서 공부하지. 일주일에 딱 하루만 쉬고 전부 알바하지. 스물세 살이나 됐는데 해외여행 한 번도 못 가봤지. 아우, 생각만 해도 고단하다 고단해.
윤선아, 말이 좀 심한 것 같다.
어머, 기분 나빴니? 아, 미안 미안. 너 기분 나쁘게 하려던 건 아니었어. 진심이야. 우리 부모님은 내가 싫다고 해도 방학 때마다 꼭 해외여행 보내주시거든. 아, 뭐 하긴 나랑 넌 삶이 워낙 다르긴 하지. 아니다, 아니야. 아우, 야, 난 그냥 너가 대견해서 그래. 기분 나쁘게 듣지 마.
네가 왜 날 대견하게 생각해?
어머, 너 자격지심 있니?
뭐?
아니, 난 그냥 네가 힘든데도 열심히 사는 게 멋져 보여서 대견하다고 한 건데 네가 지금 긁힌 거잖아. 너 그거 열등감, 자격지심 뭐 그런 거야.
아, 열등감? 자격지심? 아, 내가 왜? 난 내 나름대로 내 삶 만족스러워. 형편 때문에 고단할 때도 많고 어려울 때도 많은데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들 찾아서 하나씩 성취하면서 성취감 높은 삶을 살고 있다고. 그런데 네가 뭔데 함부로 내 인생이 지루할 것 같다, 힘들 것 같다, 너랑 나랑은 삶이 다르다고 말하는 거야?
원래 모두가 제각기 다른 삶을 사니까 그런 뜻으로 말한 건데?
둘러대지 마. 너 지금 너랑 내 형편이 다르다는 말을, 아니 정확히 말하면 내 형편이 좋지 않고 너는 형편이 좋아서 우리의 삶이 다르다는 말을 한 거잖아.
아, 아닌데?
내가 바보니? 너 나 말고 다른 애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종종 사람 얕잡아 보는 거 이전부터 조금은 느끼고 있었어. 그런데 너 그거 되게 형편없는 마음인 거 알지? 그냥 남보다 내 형편이 나은 것 같을 때 우월감을 느끼면서 안심하는 거잖아. 너 그거 일종의 삐뚤어진 만족감이야.
뭐? 삐뚤어진 만족감? 야, 네가 뭐 심리학과 교수님이야 뭐야. 네가 뭔데 그딴 말을 해.
됐다. 너 같은 애랑 괜한 말싸움하는 거 시간 낭비 같다. 이건 너나 많이 먹어.
야, 뭐 시간 낭비? 야, 그래, 시급 없는 시간은 너한테 사치일 거야. 가서 알바나 해라.
오 년 후. 왜 불렀니?
어머, 서운하다. 왜긴 저번 동창회 때 다리가 멀어서 오랜만에 만났는데 제대로 대화 못했잖아. 난 너 보고 싶었는데 넌 나 안 보고 싶었어?
<laughs> 보고 싶었겠니?
왜? 너 설마 그때 일 아직도 기억하고 있니?
뭐? 네가 나 깔보면서 우월감 느낀 거?
아우, 안 좋은 건 좀 잊고 살지.
아, 용건만 빨리 말해. 나 너랑 희희덕거릴 시간 없어.
아, 혹시 요즘도 알바해? 여전히 시급 없는 삶은 낭비니?
아, 뭐?
아니, 오해하지 말고 들어. 난 그냥 네가 바빠 보이길래 순수한 의도로 물어본 거야. 요즘 이직하기 전에 알바하는 사람들 많다고 하더라고.
내가 바쁜 이유는 알바 때문이 아니라 곧 새로운 회사 들어가는데 그 전에 그 회사가 어떤 일들을 했는지 공부 중이라 바쁜 거야. 넌 요즘 뭐 하는데?
어? 아, 난 요즘 디자인 회사에서 티, 팀장으로 일하고 있어.
아, 그래?
아, 저 사실 나 너한테 뭐 부탁할 게 있는데.
뭔데?
너 계속 디자인 회사 다녔다며? 학교 다닐 때도 네가 디자인 제일 잘했잖아.
그래서 할 말이 뭔데?
우리 회사에서 이번에 앱 디자인을 전반적으로 바꾸기로 했어. 그래서 네가 그걸 좀 해줬으면 좋겠거든. 가능해? 돈은 네가 부르는 대로 줄게.
뭐? 너 디자인 회사 다닌다고 하지 않았어? 디자인 회사에서 앱 디자인을 전반적으로 바꾸는데 외주를 왜 써? 그런 경우는 별로 없는데?
아, 내, 내가 팀장이잖아. 그냥 꼭 그걸 딱 쓴다는 건 아니고 다른 디자이너들 것도 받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너네 회사 이름이 뭔데?
아, 내가 말 안 했었나? 톡툰 기업. 너도 디자이너니까 당연히 알겠지?
아, 톡툰 기업? 당연히 알지. 그런데 내가 디자인하면 내 이름 올라가?
어? 아, 아니?
왜? 톡툰 기업이면 그런 거 하나는 처우 제대로 해줄 것 같은데.
아, 그게 내가 말했잖아. 이게 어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우리 내부 디자이너들이랑 같이 의논해서 더 넓은 방향성을 생각해보자는 의미로 외주 받아보는 거라 이름은 아마 올리기 어려울 것 같네?
아, 그래?
어, 그 대신 돈은 확실하게 쳐줄게.
근데 어쩌지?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새로운 회사에 들어가기 전에 봐야 할 게 좀 많아서 어려울 것 같네?
아, 야, 부르는 대로 주겠다니까?
뭐? 야, 내가 바빠서 안 된다잖아.
아, 진짜. 야, 너 지금 괜한 자존심 부리는 거지? 야, 너 돈 좋아하잖아. 너 돈 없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네가 원하는 거 많이 주겠다고. 나 지금 너한테 엄청 좋은 제안하고 있는 거야. 너 취직해서 돈 좀 벌었다고 거절하는 거니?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고 싶었는데, 야, 네가 아무리 월급을 많이 받아봤자 그거 얼마나 된다고 그러냐? 너 너네 엄마 생각 안 하니?
여기서 우리 엄마 얘기가 왜 나와?
야, 니네 엄마 학교 앞 분식집에서 주방 이모 하셨잖아. 내가 그거 모를 줄 알았니?
너 지금 말하는 거 되게 웃긴 거 알지? 마치 그게 굉장한 내 치부인 양 말하는데 나 우리 엄마 학교 앞 분식집에서 일한 거 하나도 안 부끄러워. 오히려 애들 데리고 가서 밥 먹이고 그랬어.
야, 엄마 힘들게 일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더 벌면 더 큰 보탬이 되지 않겠어? 목돈 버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 네가 제일 잘할 거 아니야.
와, 진짜 너 선민의식 쩐다. 너 아직도 날 돈 없는 안쓰러운 애로 보는구나. 근데 내가 싫다잖아. 그럼 그냥 안 되나 보다 하고 넘어가야지. 네가 뭔데 나한테 화를 내. 네 생각에 돈 없는 애는 돈 많이 주는 프로젝트 제안 무조건 받을 거라고 생각하나 본데 난 최소한의 도덕은 지키고 사는 사람이거든?
도덕? 여기서 도덕 얘기가 왜 나와?
나중에 알게 될 거야. 네가 지금 얼마나 멍청한 짓을 벌인 건지. 이 주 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A팀에서 팀장으로 일하게 된 김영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뭐, 뭐야?
아, 윤선 씨, 잠시 미팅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앉아요.
야, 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네가 팀장이 어떻게 돼? 어?
그건 내가 할 말 아닌가? 너 나한테 이 회사 팀장이라고 했잖아. 대리가 어떻게 팀장 행세를 하고 다니냐? 하, 나 진짜.
그, 그건 너 왜 다 알면서 모른 척했어? 어?
왜긴? 네 놀란 얼굴 보려고 일부러 말 안 한 거지?
근데 네가 어떻게, 어떻게 이 나이에 벌써 팀장이 된 거야?
왜긴? 네가 처 놀기 바쁠 때 난 미친 듯이 일하고 공부했으니까 그렇지. 야, 자소서에 뭐? 해외여행 경험을 써야 돼? 웃기시네. 야, 회사는 공모전에서 상이라도 하나 더 받고 자격증이라도 하나 더 많은 사람들을 뽑고 싶어해. 근데 너 뭐 찔리는 거 없니?
뭐? 아, 아,
그래, 그거 네가 나한테 윽박지른 이번 디자인 프로젝트.
윽, 윽박이라니 내가 언제?
이번 프로젝트가 승진평가에 아주 크게 반영되니까 디자인 잘하는 사람한테 디자인 부탁해서 네 거인 척 하려고 했었던 거잖아. 야, 너 진짜 이건 <laughs> 너무 상스러운 짓 아니니? 왜 남의 작업물을 가져와서 네 거인 척해? 나 같으면 잔머리 굴릴 시간에 실력을 늘리겠다. 그래서 말인데 너 디자인 새로 다시 해.
그래서? 뭐?
내가 보는 앞에서 하라고. 난 너 못 믿겠으니까. 지금 보낸 이거 네가 한 거 맞니? 외주 쓴 거 아니고? 돈 잔뜩 주겠다고 하면서 외주 썼을지 어떻게 알아? 안 그래?
너 이거 권력 남용이야. 우리 회사 직장 내 괴롭힘 엄청 민감하게 다루고 있어. 알아?
그래, 그럼 말해. 그럼 나도 말할 거야. 디자이너가 디자이너를 고용해서 일을 하고 있었다고 말이야. 이거 까발려지면 이전 작업물들도 모두 의심받을 텐데 괜찮겠니?
뭐?
아, 네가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애인 줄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무대뽀로 살고 있었을 줄은 진짜 몰랐다. 넌 나이를 어디로 먹니? 아, 똥꼬로 먹니?
너 그 입 다물어라.
그 일은 어느 정도 갈무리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우리 비즈니스 모드로 대화할까요?
뭐?
윤선 씨, 지금부터 회사에서 존댓말만 써주세요. 네? 대답이 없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윤선 씨가 피피티 자료 서치한 거 봤어요. 뭐란 건지는 알겠는데 새로운 게 전혀 없던데요. 레퍼런스랑 기획도 바로 직전 프로젝트랑 거의 겹치고요. 힘들겠지만 이건 새로 합시다.
팀장님, 지금 저한테 악감정 있으시다고 이러시는 것 같은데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전 공과사 구분 확실해요. 제가 너무 부드럽게 말해서 윤선 씨가 오해를 한 것 같은데 윤선 씨가 정리한 자료들 중에서 쓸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어요. 뻔하고 올드하고 심지어 정확하지도 않아요. 하나하나 따져볼까요?
아, 아니요.
그럼 이제 나가봐요.
네.
아, 잠깐만요.
네?
이번에 도쿄에서 있는 미팅 건에 윤선 씨 이름이 있네요?
아, 네, 저도 가기로 했습니다.
왜죠? 일어도 못하고 심지어 일본 클라이언트 취향도 제대로 파악 못한 것 같은데? 윤선 씨는 이 프로젝트에서 빠집니다.
네?
그냥 나중에 연차 쓰고 해외여행이나 가세요.
아, 야, 너 이건 아니지!
반말은 그만하고 얼른 나가서 일하지 그래요. 디자인부터 자료까지 새로 정리하려면 오늘 철야 근무를 해도 모자랄 것 같은데?
아, 아.